아야.
괜찮으세요? 저희 매장에서 좀 쉬다 가세요.
그래도 될까요? 감사해요.
테라스 다 치우고 들어오랬잖아.
만삭이라 힘들어하셔서 잠깐 도와드렸어요.
시장통도 아니고 개나 소나 다 데려오네.
여보, 어떻게 된 거야? 당신 괜찮아?
괜찮아, 이 직원분이 도와주셨어. 당신도 인사드려.
정말 감사드려요. 그리고 이 매장 클래식 라인도 전부 포장해주세요. 제가 다 살게요.
이거 완전 큰손 고객이잖아. 제가 도와드릴게요.
아니 네가 왜? 얌생이가 여기 있었네.
랩 등급으로 등록해드렸어요. 두 분 조심히 가세요.
종이 밑에 전화번호는 뭔가요? 얌생이 무슨 일을 꾸미는 거야?
뭘 봐? 할 일 없으면 나처럼 고객 관리에 신경 좀 쓰던가. 끝났어. 먼저 들어가서 기다릴게.
오늘 실적도 도움됐어? 당신 매장에 있는 신상품 다 포장해줘.
두 사람 분위기가 심상치 않네요.
오늘은 제 옷 좀 골라주세요.
네, 이쪽으로 오세요.
아주 대놓고 눈빛 교환이구나.
네, 다른 사이즈로 가져다 드릴게요.
아니 니네 뭐 하는겨?
제 아내는 아직 고르고 있는 중이죠? 밖에 좀 나갔다 올게요.
점장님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현주 씨 고객 보는 눈이 그렇게 없어서 어떡할래? 임산부가 맞는 옷이 있어? 남편 옷 한 벌 더 파는 게 낫지. 그리고 입 조심하는 거 잊지 마. 함부로 입 놀렸다가는 해고당할 수 있으니까.
매니저님 지퍼 좀 올려주세요.
네, 갈게요.
제가 입어본 옷들 다 계산해주세요. 여보, 방금 서비스해드린 건 이분이에요. 아, 제가 깜빡했네요. 저희 신랑까지 살뜰히 챙겨 서비스해준 분은 따로 있는데 고객 만족도가 아주 높았지?
여보, 갑자기 무슨 말이야?
저리가 있어.
고객님 오해하신 거예요.
오해. 내 눈이 멀쩡히 붙어있는데 뭘 오해했다는 거지?
현주 씨.
저 고객님이 계속 매장에 오시기를 기다렸어요. 고객님이 꼭 알아야 할 일이 있어서요.
이것들 딱 걸렸어.
왜 맨날 당신 집에서만 만나는지 알아? 이 사람 수중에 돈 한 푼 없거든. 나한테 빌붙어 사는 빈대가 널 책임질 수 있을까?
뭐야 당신 사장님 아니었어?
능력도 없는 거 거둬줬더니 꼴에 바람까지 피고 앉았네.
여보, 내가 잘못했어. 다시는 안 그럴게.
이혼할 거야? 당신도 가만 안 둬 보니까 상습범이네. 오늘 일어난 모든 걸 본사에 신고할 거야. 그리고 나면 어떤 브랜드가 당신을 쓸지 궁금하네.
박현주 넌 뭐가 그렇게 잘났어? 내가 잘리면 넌 남아있을 것 같아?
현주는 왜 물고 늘어지니?
아무리 일이 중요해도 내 양심을 팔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. 만약 회사에서 이 일로 저를 해고한다면 이런 곳에는 제가 있고 싶지 않네요.
걱정 마요. 저를 두 번이나 도와주셨는데 한 번만 더 도와주실래요?
삼성그룹 대표?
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패션 그룹이잖아요.
본점에서 지금 당신같이 정직하고 능력 있는 관리자를 찾고 있거든요. 함께 일할래요?
오늘도 통쾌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